그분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아, 그 묵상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뭐 물론 편지글이죠. 빌립보 교회 안에 자리 잡고 있던 율법주의자들, 할례라는 외적인 표식을 붙들고 예수를 믿는 이들을 신랄하게 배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십이 절부터는 주제가 약간 바뀝니다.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율법주의자들 뿐이 아니라 또 다른 극단이죠. 어, 완전히 율법을 폐해버리자라고 이야기하는 반율법주의자들도 반대합니다. 어, 이분들은 또 바, 어, 반대로 생각하는 거죠. 율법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라는 것을 주장하지만 또 다른 극단으로 갑니다. 이제는 구원받았으니 율법은 더 이상 신경 쓸 필요 없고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어떻게 보면 요즘 구원파와 같은 이단들이 그런 주장인데 이것도 또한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 붙잡고 사는 것도 안 되지만 율법을 폐하고 방종과 자유 가운데 사는 것 또한 어, 쾌락주의로 빠질 것을 알기 때문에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이겁니다. 그러므로 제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그게 아니라 이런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역사를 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는 외칩니다. 그리스도인은 남겨져 있는 인생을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표대, 그분에 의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는 존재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경주입니다. 그래서 나온 오늘의 설교 제목이 부름의 상을 위하여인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십이 절의 말씀을 봐주십시오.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인데요. 같이 한번 고백하시죠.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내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고 나서 다 되었다 또는 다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대신에 그리스도인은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인생 경주를 달려가는 사람인 것이죠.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사도 바울의 출발은 겸손입니다. 그는 자기가 이미 뭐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완전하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니 솔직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여러분 아십니까? 목사가 언제 가장 피곤한지 아세요? 그것은 마치 제가 어, 완전한 신앙인인 양 또는 다 아는 것인 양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할 때 피곤해집니다. 어떤 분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나오셨어요. 그렇다면 제가 마치 해결책을 다 가지고 있는 양, 그럴 때는 짠 하고 성경을 펴서 이것입니다. 그럴 때는 짠 하고 내 경험을 가지고 저것입니다 라고 정답을 줄 수 있는 양 생각하고 착각하고 행동할 때입니다.
그러나 피곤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여러분, 저는 다 된 사람 아닙니다. 저도 여전한 미완성품입니다. 내가 다 되었다, 내가 안다, 내가 다 이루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한 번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정면으로 충돌하고 회개하고 백팔십 도 바뀐 방향으로 전속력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 만남을 통해서 저가 그리스도를 완전히 알았다라고는 고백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분을 아는 지식, 그분의 그, 어, 그 고상한 지식을 일평생 추구하는 구도자로 인생길을 달려갔습니다. 여러분, 바로 그의 그런 모습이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시기를 권합니다. 여러분, 우리 압니다. 어, 아직 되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이 자만이고요, 의죠. 이 정도 되면 자기를 선전하고 또 드러냅니다. 그런 이들은 틀림없습니다. 아직 때가 안 된 분들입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인은 자서전을 쓰지 않습니다. 대신에 참회록을 씁니다. 아, 이게 멋있는 말인데요. 어. 그리스도인은 자서전을 쓰지 않습니다. 내가 뭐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서전을 씁니다. 하지만 철든 그리스도인은 참회록을 씁니다. 나는 아직 부족합니다. 나는 아직도 쫓아가고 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겸손한 자입니다. 때때로 우리 교회 공동체 말고 다른 곳에 가서 어, 설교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참 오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강의하러 가는데요. 그런데 그런 곳에 가보면 어, 혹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여러분 척 보면 알아요. 어, 천하 없는 사람이 와서 설교를 해도 어, 당, 이렇게 은혜 받을 생각이 없는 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당신 얼마나 잘하는지 보십시다 라는 태도로 앉아 계신 분이 있습니다. 내가 그간 설교를 얼마나 들었는데, 내가 이 정도 되는데 내가 모르는 게 뭐 있겠어 라고 그런 분들은 어, 보면 알아요. 어쩌다 계십니다. 설교가 안 될 때면 뭐 말할 것도 없죠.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하죠. 얼굴이 빨개지죠, 제가. 그러나 정말 모든 교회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막 은혜롭게 진행될 때조차도 태도가 어, 어쭈 좀 하는데 뭐 이런 표정으로 앉아 계십니다. 참 힘듭니다. 그러면 제가 그쪽을 절대 쳐다보지 않고 설교합니다. 이쪽 보고 설교를 합니다. 나중에 이렇게 사석에서 이야기를 하다가 정말 눈에 띄는 분이잖아요. 그러면 목사님께 살짝 여쭙니다. 막역하면요, 그분 말이에요 라고 슬쩍 여쭈면 그 목사님이 아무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씩 웃습니다. 그러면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 그 쓴 웃음의 웃음, 의미를 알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함께 주님을 섬기며 나아가고 있는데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정말 다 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또 이 정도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죠. 항상 문제의 진원지가 됩니다. 제가 존경하는 은퇴하신 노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평생 목회하시는데 그 교회에서 정말 존경할 만한 성도 한 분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성도가 어떤 분인가 하면 신학교 일 학년 학생이 와서 설교를 하는데도 아멘 하면서 은혜를 받으시는 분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진심으로 그분을 존경했다는 거죠. 여러분, 드리려는 이야기의 포인트를 기억하십니까? 사도 바울은 겸손해서 출발했습니다. 그 정도 되면 여러분, 제가 이 정도 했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어떻게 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교회들이 개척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얼마든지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오늘도 말합니다. 나는 여전히 미완성품입니다. 나는 아직 이루지 못했습니다. 나는 아직 하나님이 부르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사랑하는 유니온 가족 여러분, 일평생 구도자로 살아가는데 저와 여러분이 겸손함으로 이 길을 달려가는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부탁합니다. 절대로 어느 정도 됐다고, 어, 직분 좀 받았다고, 뭘 좀 깨달았다고, 뭘 좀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해드렸다고 해서 이렇게 젠체하는 설익은 그리스도인들은 되지 마시기 바래요. 은혜를 알면 교만하지 않습니다. 또 은혜를 알면 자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에 정말 이상한 역설이 있습니다. 주님을 닮고자 하는 열망으로는 끊임없이 위로 올라가요. 그러나 역설적으로 이 신앙은 끊임없은, 끊임없는 낮아짐과 겸손함을 함께 이루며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 이야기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 나는 다 이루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의 인생 경주죠. 그에게서 우리가 배우는 점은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처음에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두 번째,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따라해 주십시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예, 과거를 잊었다는 거예요. 어, 첫 번째는 죄와 상처와 또 실패를 잊는 거죠. 내가 죄인이었습니다를 잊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 죄와 죄의 실패와 죄의 상처를 잊자는 것입니다. 모든 죄, 허물, 죄책, 죄의 진노, 이 모든 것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믿을 때에 이미 깨끗이 씻음받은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해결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정하시죠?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문제가 뭐냐면 그것을 인정하는 것 같은데 인정을 안 하고 사는 거예요. 뭐 왜냐하면 표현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죽어야 합니다. 나는 더 죽어야 합니다. 나는 더 십자가에 나 자신을 못 박아야 합니다. 예, 겸손의 표현이죠. 그런데 그 말을 잘못 해석하면 나는 아직 안 죽었다는 거예요. 잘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나는 더 죽어야 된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기적은 어디서 일어나는가 하면 나는 이미 죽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인정할 때, 나는 이미 죽었습니다. 나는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라고 그 사실을 꽝 하고 도장을 찍고 인정하면 아마 우리들이 고민하는 그리스도인의 한 많은 고민들은 이미 해결되어져 있을 것입니다. 이미 완료형이에요. 십자가에서 죄의 모든 값을 지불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과거의 모든 죄로부터 자유해야 합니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사람이에요.
문제는 사탄의 송사입니다. 사탄은 계속해서 속입니다. 과거의 실패한 기억들을 통해서 우리를 물귀신 작전을 해서 끌어당깁니다. 뭘 좀 하려고 해도 나는 안 돼. 나는 또 실패할 거야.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사도 바울의 조언을 들으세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여러분, 예수님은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들의 모든 죄가를 없애버리고 옮기셨고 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죄, 또 과거의 얼룩들도 잊어버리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요, 전에 예수 믿는 이들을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율법으로 의롭게 되기 위해서 수없이 노력했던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인간적인 조건들을 자랑할 만한 것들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잊는 거예요. 사단은 계속해서 그의 얼룩들을 떠올리게 했을 거예요. 무슨 선한 일을 도모하려고 하면 옛날에 자기가 돌을 들어 그 스데반을 쳐 죽이려고 하는 그 동료들과 함께 있으며 옷을 지키며 잘 됐다라고 생각했던 그 모습이 자꾸 떠오르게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잊었습니다. 나는 과거에 있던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이런 은혜가 되는 게 뭐냐면 잊어버리고의 그, 어, 그 동사형이 현재 분사형이라는 거예요. 얘가 옛날에 잃어버렸습니다가 아니라 매일매일 이 노력을 하는 거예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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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버립니다. 또 잊어버립니다. 또 잊어버립니다. 또 뭘 해내었던 것, 성공도 잊어버립니다. 내가 왕년에 잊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지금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겸손함으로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전에 했던 모든 것들은 잘한 것 또는 죄 또는 내가 성취한 것까지도 잊어버리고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겸손할 수 있을까요? 그걸 잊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 대신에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같이 읽을까요? 대신에 어떻게 합니까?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향방 없이 이리 뛰고 저리 뛰지 않습니다. 열심히 하면 돼. 아니요, 열심인데요, 그 열심히가 그 인생의 방향을 정해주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고 묵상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 그분의 뜻을 알고 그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부르심의 상입니다. 그런 그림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레코 로만 월드의 그 경주장 말입니다. 경기장이요. 벤허 같은 경기 영화를 기억해 보십시오. 큰 경기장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환호합니다. 문헌에 따르면 매 경기가 끝났어요. 끝날 때마다 수상자의 이름이 불려지는 거예요. 뭐 다름질을 하든지 창 던지기를 하든지. 그때 고대 문헌에 의하면 그 사람의 이름만 부르지 않아요. 그의 아버지의 이름과 그 나라의 이름과 그리고 그의 이름이 함께 불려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불려진 우승자가 단상으로 가서 뭐 고대 월드컵이겠죠. 월계관을 상으로 받아요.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로 그 부르심이 곧 그 상과 동일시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부르시면 나아가 그 상을 받는 게 이게 부르심의 상이죠.
똑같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경주가 끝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이름을 불러주실 것입니다. 왜요? 상 주시기 위해서. 당신은 상 주는 이이고 상 주기를 기뻐하는 자라라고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부르심의 상, 그 표대, 인생의 마침표, 경주의 마침표, 결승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존재가 사도 바울이 생각하는 인생이에요. 여러분, 아틀란타에 가면 하나님의 통닭집이라는 가게가 있어요. 멋있죠? 하나님의 통닭집. 왜 그 많고 많은 상호 가운데 하나님의 통닭집이라는 상호를 달았을까요? 사연이 있습니다. 아틀란타의 한 마을에 삼백 명 정도 되는 성도들이 모여서 깊이 사랑을 나누고 신앙생활하는 교회가 있었대요. 그런데 그 교회 성도 중에 한 분이 이 닭을 기가 막히게 튀기는 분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너무 맛있게 구워서 예배가 끝나면 그분이 구워오신 통닭을 온 교회 식구들이 둘러앉아서 맛있게 먹었다고 하죠. 아름다운 얘기죠. 근데 이게 너무너무 맛있는 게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몇몇 사람들이 제안을 했습니다. 이건 기가 막힌데 통닭을 구워서 주일에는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서 나눠 먹지만 평일에는 우리 교육관에 있는 저 구석에서 성도들에게 팔아서 그 이익금으로 선교하고 건축하는 데 씁시다. 의견의 일치를 모았어요. 여러분, 누가 반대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소문을 듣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으니까 불티나게 팔린 거예요. 이익이 많아지니까 선교도 많이 하고 또 교육관도 짓고 건축기금도 모았습니다. 문제는 얼마 후에 이 통닭집은 잘 되는데 아, 교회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문제가 생겨서 문을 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은 거예요. 하나님의 통닭집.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게 너무너무 좋은 곳이라서 열심히 했지만 그거 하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된 겁니다. 여러분, 표대가 무엇인지 저와 여러분에게 또 한번 생각하게 해주는 이야기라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향해서 우리들의 오늘의 인생 경주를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까? 두 번째 기도 제목이죠. 주여, 나로 하여금 남겨진 인생의 경주를 주께서 보여주신 표대, 주께서 부르신 하늘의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제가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들 두 번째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십오 절과 십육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라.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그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자기처럼 생각해라 라고 권면합니다. 재미있는 표현이 나와요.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여러분, 이게 좀 맞지 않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는 아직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그랬는데 오늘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아직 하나님 앞에서 완전함에 이르진 않았지만 구원받은 사람으로는 온전한 사람으로 여겨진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의인이라고 여겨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의 은혜로 이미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으로 여겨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더 자라야 합니다. 하지만 이미 합격점을 받아놓은 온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완전에는 거리가 멀지만 그 완전을 이미 승리자로 출발했기 때문에 앞으로 노력해야 된다는 점만 잊지 않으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온전한 사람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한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들의 인생을 경주라고 얘기합니다. 경기자는 여러분 백 미터 달리기를 찍는 슬로우 모션으로 찍은 모습을 보십시오. 요즘 기술이 발달해서 그분들의 일거수일투족, 아니 호흡 하나, 얼굴의 일그러짐까지 다 표현되어집니다. 느끼는 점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처음에 탕 소리가 나면 마지막까지 한 번도 긴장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달려갑니다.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맞는 얘기입니다. 인생은 경주입니다. 출발점이 있고요, 결승점이 있습니다. 그 중간에 어떻게 뛰느냐가 태도입니다. 이 세 가지가 잘 맞아 들어갈 때 우리는 시상대에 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빠른 세월의 흐름 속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믿어지세요? 벌써 시월이 되었습니다. 올해도 금방 지나간 것입니다. 또 한번 사도 바울을 보면서 지혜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인생에 대해 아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알고 계십니까? 마지막으로 묵상하는 것은 그분의 광대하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아십니까? 우리가 토요일마다 그분에 대해서 묵상하는데 그분의 크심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의 지혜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의 능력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의 나를 향한 사랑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종종 그것들을 잊어요. 그분의 광대하심을 쳐다보면 우리들의 존재가 생각되고 내가 어디 있는지가 규명되고 어떻게 달려가야 되는지가 분명히 그려지죠. 그분의 광대하심, 그분의 크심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미 날이 밝았지만 저 하늘 위에 수없이 많은 별들이 보이시죠? 여러분, 별들이 몇 개나 될까요? 뭐, 예, 뭐 아침에 뭐 이상한 질문을 하셔 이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 별들을 우리가 다 셀 수 있을까요? 그 별들은요, 백 개가 아닐 거예요. 천 개가 아닙니다. 만 개가 아닙니다. 억 개가 아닙니다. 일천억 개의 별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일천억 개 셀 수도 없죠. 이 별들이 모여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속한 은하계, 은하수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은하계는요, 또 다른 십억 개의 은하계 중에 하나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놀라우심에 좀 놀라는 표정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책을 좋아합니다. 그분이 이렇게 적용하는 부분이 탁월한데 그분이 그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이해하는데 참 도움되는 예를 하나 들어주셨어요. 여러분, 차를 몇 마일까지 몰아보셨습니까?
아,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아, 팔십 마일. 좀 더 몰아보신 분 계실걸요? 아, 예, 저도 구십 마일까지는 몰아보았던 것 같습니다. 엄청난 속도죠. 여러분 옆에서 쳐다보십시오. 사람이 쇳덩어리에 앉아서 구십 마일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주를 달리기 위해서 그 두 배인 백팔십 마일이나 되는 엄청난 자동차를 여러분이 구입하셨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그 차를 타고요, 가스를 넣지도 않아요. 피곤해서 잠자려고 쉬지도 않아요. 식사를 하기 위해 멈추지도 않아요. 그냥 끝없이 달려가요. 그 차는 태양 에너지를 연료로 쓰기 때문에 가스를 넣지도 않는데요. 하루 이십사 시간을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먹, 최선을 다해서 그 속도로 쏜살같이 태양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러면 그 태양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어, 예, 칠십 년이 걸린대요. 별로 놀라지지 않으시죠? <laughs> 백팔십 마일이나 되는 속도로 쉬지도 않고 태양까지 달리는데 칠십 년이 걸리는 게 지구에서 태양입니다. 목사님 너무 머니까 그 자동차 말고요, 비행기로 하겠습니다. 로켓. 여러분, 비행기의 속도는 더 어마어마하죠. 제가 마일 계산은 못하고요, 그분의 걸 인용하다 보니까 시속 구백육십 킬로미터, 시속 구백육십 킬로미터, 말이 안 되는 속도죠. 그 제트 비행기로 태양을 향해 출발하면 십육 일 반이면 달을 지나고 십칠 년이면 그 태양을 간대요. 이해가 되시죠? 구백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십칠 년이면 태양을 간대요. 그런데 이 태양에서 가장 먼 태양계에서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 명왕성에는 제트기로 육백구십 년을 달려야 간대요. 그렇지만 그 칠백 년을 달려가도 은하계는커녕 태양계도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태양계가 끊임없이 모여있는 게 은하계인데 별이 일천억 개라잖아요. 그 은하계들이 십억 개가 모여있어요. 우주의 크기를 가늠할 수 있죠. 여러분, 그게 우리 사람들이 최대로 생각한 우주의 크기라는 거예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진짜 우주는 그거보다 더 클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펼쳐놓으신 하늘의 크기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새벽 예배 때 천문학을 이야기해서 죄송한데, 그런 우주의 자그마한 별에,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그 별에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서 영원자이신 그분이 관심을 갖고 따라와 주시고 추적하시고 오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다가오신다는 것이 기적 중에 기적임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요, 깊이요, 넓이요, 길이라고 하셨어요. 그 사랑을 점점 더 알아가기를 원하는 게 사도 바울의 빌립보 교회를 향한 성도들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그 사랑을 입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당신의 마음을 잇대 주시고요, 당신의 십자가를 주시고요, 남겨져 있는 우리들의 그 짧은 인생을 당신과 친구로 살아가다가 당신의 영원이란 존재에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안 저와 여러분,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충고를 기억하자는 거예요. 첫째, 그분 앞에서 뭘 아는 양 교만하지도 마시고, 다 이루었다 착각하지도 마시고 겸손함으로 인생길을 달려가는 겁니다. 둘째, 그분이 마침표를 지었습니다. 그때 그분의 부르심의 상, 표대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분의 사람으로, 그분이 인정하는 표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 또 하나님의 의를 내 삶에 이루고 펼치는 것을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로 삼고 달려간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기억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목적은 성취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목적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그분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머리를 디밀고 가슴을 더 내밀면서 그 부름의 상을 잡으려 쫓아가듯 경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살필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사도 바울이 교만한 게 아닙니다. 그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왜 본받으라고 해요? 오늘 본문 때문이에요. 나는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그 한 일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씨름할 것이 많습니다. 일도 하셔야 되고요. 직장 가시는 분도 계시고 오늘도 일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자녀들, 요즘은 손주들도 키우셔야 되고 부모님을 공경하셔야 되고 교회도 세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많은 일 가운데 오직 한 일이라고 이야기할 만한 중요한 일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게, 그것이 바로 이 부르심이라는 거죠. 그 부르심을 따라가면 그분이 상을 준대요. 그 끝을 바라보고 오늘 뒤에 있는 성공과 실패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부르심을 보며 그분이 기대하시는 달려가는 인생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권합니다. 우리 그렇게 서로 권하며 인생의 경주를 달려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죠.